죽게. 결국 내 꿈이었던 걸로. 딜 많이 박히는 건. 어디가 나간대니? 모베인 선조의 무덤? 또 나오진 않지? 여기 뭐가 있을 것 같은데? 선조를 너무 멸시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뭔 소리야? 선조를 너무... 아니, 무슨... <laughs> 이렇게 담아놨어... 솔차임이요? 이렇게 나온 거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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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했어. 아, 너무 이제 약하다 다. 피랄다가 그나마 쎄네 하지만 얘가 너무 강해서 어, 꼼노에는 소용이 없어. 얘가 너무 쎄 죽어도 되는 경비병 같은 거나 하나 데려오자. 화이트랑 경비병. 그나마 레벨 82니까 세겠지. <laughs> 거인보다는 약해도 거인이 너무 강한 거야. 인간 주제에 거인이랑 비빌라그러면안 되지. 이거 단자고 있냐? 새벽 3시인데 <laughs> 새벽 3시엔 <3시에는> 자란 말이야. 흠흠흠. <laughs> 아니 아니 아니. 길을 잃은 게 아니야. 안녕 가자. 에보니 워리어, 신들의 전쟁에서 얼마나 버티나 볼까? 비병이가? 데드스레도 찍고 싶다. Come on. Yes. 잠깐만. 비병이 <laughs> 많았잖아. 한번 싸워 봐. 응? 나는 당연히 은신이야. 싸워. 저런. 6 데미지요? 경비병의 힘을 보여줘, 경비본. 아, 어, 어, 버텼어? 데미지 십 들어가는 거 보소? <laughs> 저런, 저런. 가자. 이제 본격적으로 캐스트 좀깨죠 에보니 전사, 선제 공격 해결사 고용 추락 아 이걸 안 줬네 나 드래곤볼 깨고 왔으니까 이제 대화가 바뀌어 있겠지? 기대된다 가자 경비들의 보호를 받으며 생활하겠어. 뭐하는 새끼세요? <laughs> 아 잠깐만. 아너 너무 당연하게 당연하게 있는 거 아니야? 뭐냐 너는? 재혼하셨어요 할아버지? 재혼도 사람을 봐가면서 하는 거야 이씨 죽을라고. 뭐야 얘는 왜 있는 거야? 아 여기 왜 있는 거야 진짜로? <laughs> 좋은 사랑하시고요. 피를 모아라. 저 열면은 안에서 숙련도 막 주는 거 주거든요, 쟤? 근데 이게 방법이 있습니다. 잠깐만. TCL로 보는 거지 컴온 안됨 얌마 아 느린 것봐 누구야? 아, 아, 만났잖아. 아 네가 미라 나, 물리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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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있었다. 나, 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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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라악을 죽인걸 잘봤대 이게 다야? 효과. 어, 어디서 드래곤본을 아이 파문전설을 날로 먹으려 그래 건방진 녀석 다올라 왔니? 가자 우리는 떠날 거다. 저 뭐예요? 어저 뭐예요? 모임 저거? 어 모임? <laughs> 설마 그냥 아무것도 없는 건 아니지? 뭔가 있는 거지? <laughs> 이런 떴어? 아아 아, 물에 젖으면 감소야. 야 이렇게만 올라갔구나. 넬러스 죽일 나도 찾아보자. 하이트런 경비 여기까지 온 적이 없을 거야.

어, 살게 없구나. 야그냥 됐다. 프레안 또왜안 올라왔어? 가자. 사실 일단 넬로스의 목숨을 노린 녀석을 제가 잡아줘야 됩니다. 미스린 주변에서 얻을 수가 있다고? 어떤 장소에 근접하면 돼. 저는 이건 처음 봐요. 미스 자체를. 아, 텔미스린이 알... 텔미스린가 그랬지만. 근접하면 알려준다 그랬나? 나 바뀌겠지. 쟤는 집밖에 안 나갈 것 같은데. 어느 지점으로 가면 알려준다. 알려줘봐. 대화 좀 하고 내려올 걸 그랬나? 찾아보고. 여기 보물 상자 있을 텐데. 당장은 안 보이는데 좀 멀리 나가야 보이는 건가? 화산재 스폰이니까 화산 있는데 쪽에 있겠지 하긴. 뭐야 여기야? 왜 나와 여기서? 떨라자리스트 근가 이런데도 있네. 일단 니까구요 의외로 가까운 데 있을 것 같아. 네, 왜냐면은, 얘네 공격을 하려면 와야 되는데, 일로. 어, 여기를 왜다킨 걸로 됐어? 여기를 했는데 일로 음. 이런 데 가면은, 어딘가에 보이지 않을까? 아이고, 어두워라. 밖에서 들어오 겠지? 밖에서 보자. 화산재가 보통 저런 데서 나오거든요. 불이 뭔가 있을 법하고, 그래 집사 죽은데, 어, 집사 죽은데 한번 가보자. 막막해 너무 찾으려니까 힌트도 없고, 잠깐만. 주변적이 단서를 찾는다. 아. 근처에 있다는 거야? 좋아. Summoned. The link is weak, so you'll have to be within about a hundred feet. Take your money, sir. one night, a part of then my steward, was killed. You had to find me a replacement. I've even been attacked but Do I need to go on? Trigon is Even so, there is more than enough evidence that some. 탑중 하나가 시들어 버렸다고? 시든 대로 가면 되겠지. 나와. 시들어 버리고 집사가 사라됐다 끼고 있는 건 맞나? 내가 노린 건 아니지. 국가. 뭐가 시들었다는 거야?

여기 좀 비벼 보자. 아이고. 하트스톤이다. <웃음> <웃음> 올라가자 어 100.. 100비트니까 좀 높은 데서 하면은 어떻게든 아니야 그놈들 어떻게 찾어 막막한데 빛난다는 게 어떻게 빛난다는 거야 내 몸이 빛난다는 거야? 근처에서 빛난다. 야, 저런 데가 있어. 아, 여기 모드 깔때 무덤 있었던 데지. 아, 이게 모드로 생긴 게 아니구나. 아, 이런 데가 있구나. 일다리에 석간 하트스톤. 평온 이게 다야? 하트스톤 때문에 나온거야 그러면? 아 저렇게 빛나는구나 어 재밌네 지 바로 옆에 있었으니까 죽을 수 밖에 없지 어디였냐 자, 위치도 좋아 약재상이랑 잠리라는 애들 먼저 죽게끔 이렇게 해놓은거 아니야 나 먼저 갈거야 아 노예주제에 지금 이걸 먼저 쓴거야? 양심 어디갔냐? 무덤 뭐란 건데? 알다리가 아 그럼 그게 살아있는 거 여자애가? 오걔 살아있는 거구나 처음으로서 지금. 오 세상에 진짜.

아, 잠깐만, 이게 문제가 아니야. 알다리가 살아있다는 거 아니야? 대화가 안 되는데, 근데 대화를 하면, To do to have you become better than me after all. Mm.